좋은 인연이 우리 삶을 얼마나 따뜻하게 바꾸는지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운이 좋은 시기에 귀인을 만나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삶의 새로운 빛을 더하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특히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즉 을사년 신사월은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오늘은 무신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이 신사월에 만나면 좋은 길한 띠 세 개와 피해야 하는 띠 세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귀한 인연들과 함께 화사한 오월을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년에 태어난 원숭이띠는 오행에서 금의 기운을 품고 있으며 무라는 토의 천간과 만나 날카롭고도 안정적인 에너지를 지닌 존재로 풀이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목과 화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흐르는 해이고, 특히 오월 신사월은 금과 화가 얽히며 생동감 있고 뜨거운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제 오월 한 달 동안 무신생 원숭이띠가 가까이 하면 좋은 띠와 거리를 두면 좋은 띠를 명리학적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운을 키워주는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용띠를 가까이 하십시오. 용띠는 든든한 흙 기운을 지니며 원숭이띠의 금 기운과 상생관계를 이룹니다. 명리학에서 금은 흙에서 태어나고 흙은 금을 부드럽게 받쳐주는데, 이는 용띠가 원숭이띠의 날카로운 성격을 차분히 다독여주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신사월의 금 기운이 강한 시기에 용띠와 함께하면 일의 흐름이 매끄러워지고 집이나 땅을 정리하는 일에서 큰 힘이 됩니다. 용띠의 깊은 생각이 원숭이띠의 빠른 판단을 뒷받침하며 오월 동안 실속 있는 성과를 쌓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원숭이띠에게 믿음직한 동무가 될 것입니다. 둘째, 닭띠를 가까이 하십시오. 닭띠는 정교한 금 기운을 타고난 띠로 원숭이띠와 같은 뿌리를 공유하며 조화를 만듭니다. 명리학적으로 금은 서로를 강화하는데, 이는 닭띠가 원숭이띠의 분석력과 꼼꼼함을 더해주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신사월의 금과 화 속에서 닭띠와 함께하면 서류를 정리하거나 중요한 일을 마무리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닭띠의 세심한 성향이 원숭이띠의 재치와 어우러지며 오월 동안 실수 없이 일을 끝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원숭이띠에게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셋째, 뱀띠를 가까이 하십시오. 뱀띠는 뜨거운 불 기운을 지니며 원숭이띠의 금 기운과 상생하며 생기를 더해줍니다. 명리학에서 금은 불에 의해 다듬어지고 불은 금에 따뜻함을 주는데, 이는 뱀띠가 원숭이띠의 실행력을 한층 끌어올려주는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신사월의 화 기운이 강한 시기에 뱀띠와 함께하면 새 일을 시작하거나 먼 곳에 나가는 데 강한 힘이 됩니다. 뱀띠의 예리함과 원숭이띠의 빠른 움직임이 맞물리면 이달에 새로운 기회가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은 원숭이띠에게 오월을 활기차게 보낼 좋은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거리를 두면 좋은 띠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호랑이띠와는 잠시 간격을 두십시오. 호랑이띠는 목의 기운을 지녔고 원숭이띠의 금 기운과 상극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금은 목을 자르지만 신사월에 화가 목을 키우면 판단 속도 차이가 생기고 갈등이 커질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의 강한 성격과 원숭이띠의 날카로움이 부딪히면 오해나 피로가 쌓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월 동안 호랑이띠와의 깊은 교류는 피하고 가벼운 관계만 유지하며 마음 편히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돼지띠와는 신중히 접근하십시오. 돼지띠는 물의 기운을 지녔고 원숭이띠의 금 기운과 상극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명리학에서 물은 금을 녹이는데 신사월의 금과 화 속에서 돼지띠와 함께하면 돈이 새거나 일이 늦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돼지띠의 느긋함이 원숭이띠의 빠른 성향을 어지럽히며 예상치 못한 부담이 생길 수 있으니 오월 동안은 돼지띠와의 관계를 느슨하게 유지하고 중요한 일은 다음 달로 미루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원숭이띠끼리는 지나친 경쟁심을 조심하십시오. 같은 띠끼리는 이해가 깊더라도 신사월의 강한 금 기운 속에서 비슷한 분야에 너무 몰두하면 기력이 소모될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금이 겹치면 날카로움이 과해지는데 이는 원숭이 띠끼리 만나 비교나 경쟁으로 힘이 빠지는 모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잘 통하는 점도 많지만 너무 가까이 하면 피로가 커질 수 있으니 필요한 정보만 주고받고 한 걸음 물러나는 편이 현명합니다. 오월 동안 다른 원숭이띠와 적당한 거리를 두면 서로에게 좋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신사월에 무신생 원숭이띠가 귀인으로 삼아야 할 용띠, 닭띠, 뱀띠는 각각 안정, 꼼꼼함, 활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반면 호랑이띠, 돼지띠, 원숭이띠와는 갈등과 소모의 위험이 있으니 거리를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명리학적 흐름을 잘 활용하여 이달을 현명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귀인은 인생의 어느 순간 불쑥 찾아와 길을 밝혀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혼자서는 헤매기 쉬운 길 위에서 때로는 따뜻한 조언으로, 때로는 고요한 위로로 우리의 마음을 다독여줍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려 벗어나고 싶을 때 가만히 다가와 손을 잡아준 그 사람이 바로 귀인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큰 용기를 얻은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바쁜 하루 속에서 짧게 건넨 괜찮아요 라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안이 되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때로는 우연히 마주친 한 사람의 미소가 머릿속 어두운 구석을 환하게 밝히기도 합니다. 그 순간이 지나면 우리는 다시 스스로 발걸음을 내디딜 힘을 얻습니다.
좋은 인연은 결코 운명만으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기울이고 이해하려는 작은 노력들이 모여 귀인을 만들어냅니다. 내 곁에 누군가에게 먼저 다정한 관심을 내보낸 적이 있나요? 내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하루가 조금 더 가벼워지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건넨 작은 손길이 누군가의 귀인이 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더 많은 기적 같은 만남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의 빛이 되고 언젠가 당신의 앞에 귀인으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귀인을 알아보는 첫 번째 징표는 함께 대화할 때 오랜 친구를 만난 듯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입니다. 고민이 사라지고 숨이 가벼워지는 경험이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도움을 청하지 않아도 먼저 관심과 조언을 건네는 이입니다. 작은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준 그 사람은 진심으로 내 안부를 걱정하는 귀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는 함께 있을 때 시간이 순식간에 흐르고 에너지와 웃음을 북돋아주는 이입니다. 그런 만남이 삶에 긍정적 변화를 가져왔다면 분명 소중한 인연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말과 행동이 오래 마음에 남아 계속 힘이 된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귀인입니다. 주변을 살피며 이런 순간을 선사해주는 이를 주목해보세요. 지금까지 무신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의 신사월 귀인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인생에서 만나는 인연은 때로는 따뜻한 위로가 되고 때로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등불이 됩니다. 어떤 이는 현실적인 조언으로 삶을 단단히 잡아주고 또 어떤 이는 작은 미소로 마음을 채워줍니다. 다가오는 오월, 긍정적인 마음으로 좋은 인연을 맞이하며 자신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따뜻한 응원과 소중한 소원 댓글 남겨주세요. 매일 정성껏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